우선 제휴 마케팅을 하려면 제휴 마케팅 플랫폼이 국내에 어떤 것이 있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디비센스 같은 경우는 광고를 돌리고 있어서 상위에 뜨고 있고, 에드팟도 마찬가지고요. 링크프라이스 이런 것도 제휴 마케팅 플랫폼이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찾아보실 거예요. 찾아보다 보면 적어도 10개 이상의 제휴 플랫폼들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모든 제휴 플랫폼에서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5년 전부터 해왔던 제휴 마케팅 플랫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텐핑이라고 하는 제휴 마케팅 플랫폼입니다. 찾다 보면 아마 제휴 마케팅 사이트들 중에서는 디자인이나 기능이나 이런 게 많이 괜찮다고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사이트에 입점을 해가지고 있는 광고주도 많은 편입니다. 등급제도 가장 세밀하게 되어 있고 대회 같은 것도 많이 여는 편이어서 CPA 마케팅 뿐만 아니라 CPI, CPC 광고 형태도 있어서 고단가 광고주부터 저단가 광고주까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시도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텐핑 사이트에 들어와서 보면 참여형 광고주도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설치형으로 가면 앱 설치를 하면 수수료를 주는 광고주들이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외에도 전자책을 판매한다던가 아니면 제휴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쇼핑몰 오픈마켓에서 뭔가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광고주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마켓클럽이라는 곳인데요.